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맨체스터에 위치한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보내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이명철 해설위원입니다. 자, 여러분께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와 토트넘의 맞대결입니다.
네, 오늘 경기 꽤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출전하는 맨체스터 시티의 선발 명단입니다. 돈나룸마가 골문을 지킵니다. 후뱅 디아스와 존 스톤스가 최후방 수비를 담당하고요. 라얀 셰르키와 일카이 귄도안이 중원을 책임집니다. 그리고 최전방 스트라이커는 엘링 홀란입니다. 자, 오늘 경기 출전하는 토트넘의 선발 명단입니다.
네, 사삼삼 전술입니다. 역시 윙과 중앙 미드필더 풀백 세 명 간의 측면 연계가 중심을 이룰 것 같고요.
Manchester City are lining up as follows. Number one, Gianluigi Donnarumma.
크로스를 통한 공격도 기대해봐도 괜찮겠죠?
Number three, Ruben Dias. Number five, John Stones. Number four, Ryan Ait Nouri. Thank you, Etihad Stadium. Enjoy the game.
자, 맨시티의 킥오프 전반전 시작합니다. 무브, 리코 루이스, 일카이 귄도안, 셰르키, 아이트누리. 자, 측면에 공간이 충분하죠. 홀란이 준비합니다. 골! 이번 경기의 첫 골입니다. 오늘 경기 제대로 준비하고 나왔는데요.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볼을 머리에 제대로 맞추면서 골을 만들어낸 모습이었고요. 엄청난 집중력을 보여준 장면이죠.
선취 득점을 기록하면서 일 대 영입니다. 히샬리송, 이브 비수마. 자, 토트넘 전방으로 전진합니다. 수비가 막아세웁니다. 자, 지금은 토트넘의 프리킥이죠. 벗어납니다. 위기를 벗어납니다. 인터셉트 성공합니다. 아이트누리, 레인더스, 라얀 셰르키. 맨시티 측면을 파고듭니다. 리코 루이스, 오브, 측면에 좋은 기회! 쿠두스. 자, 빠르게 올라가야죠. 역습 기회가 열렸습니다. 제쳤습니다. 제쳤습니다. 완전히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아, 토트넘 골을 기록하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자, 지금 골 장면을 보면요. 수비를 완전히 제치는 플레이가 좋았고요. 야, 지금 여기서 때린 거죠? 먼 거리에서 지금 때렸는데 그 슈팅이 그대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Goal for Spurs, number nine, Richarlison.
아, 예측할 수 없는 승부가 오늘 펼쳐지네요.
A reminder that foul and abusive language will not be tolerated in the stadium. Thank you.
레인더스, 오브, 리코 루이스. 정확하게 찔렀습니다. 아, 멋진 선방. 그리고 골대가 또 막아냅니다.
길게 박스 가운데입니다. 아, 박스 근처에서의 프리킥인데요. 골! 그대로 빨려 들어가는 멋진 프리킥 골입니다. 아, 날카로운 프리킥으로 득점을 올립니다.
네, 지금 다시 보시면 발 안쪽으로 감아찼거든요. 야, 이게 수비벽을 넘기면서 그대로 골대 안으로 향했습니다.
Goal for Manchester City, number nine, Erling Haaland.
이 대 일에서 다시 출발합니다. 킥오프합니다. 이브 비수마, 리코 루이스, 맨체스터 시티 앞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수비에 막히면서 이제는 막아내야 되는 상황, 위험합니다. 네, 주심이 토트넘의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벤탄쿠르, 로드리고 벤탄쿠르, 태클로 차단합니다. 자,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지금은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입니다.
오브. 사 분이라는 시간이 더 주어집니다. 자, 한 골 나오기 충분한 시간이죠. 라얀 셰르키, 아이트누리. 자, 연결할까요? 자, 볼 걷어냈습니다. 자, 전반전을 이렇게 함께 하셨습니다. 에티하드 스타디움의 휴식 시간이 찾아옵니다. 자, 홀란 오늘 몸이 가벼운 것 같은데요. 전반부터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좋은 타이밍에 리드골을 만들어냈죠. 아, 이 기세면 추가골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측면에 공간이 충분하죠. 홀란이 준비합니다. 골! 이번 경기의 첫 골입니다. 오늘 경기 제대로 준비하고 나왔는데요. 들어갔어요. 아, 토트넘 골을 기록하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아, 멋진 선방 그리고 골대가 또 막아냅니다. 골! 그대로 빨려 들어가는 멋진 프리킥 골입니다. 아, 날카로운 프리킥으로 득점을 올립니다.